안녕하십니까. 교내 범죄 불안감 유발 원인 및 개선안 도출에 관한 연구를 맡은 한유진, 엄채윤, 이희망, 백나영, 김채령입니다. 목차는 서론, 본론, 결론, 참고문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연구 배경 및 동기입니다. 학교폭력은 우리에게 큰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학생 간 학교폭력을 없애기 위해 많은 시도가 있었지만 큰 효과를 보이고 있지는 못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러한 학교폭력은 교내 범죄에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의 걱정과 불안감을 유발합니다. 교내 폭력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학생 스스로 찾아보고 싶어서 이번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학교폭력이란 학교에서 학생 간에 일어나는 모든 폭력을 말합니다. 학교폭력의 심각성은 이미 많이 알려진 사실, 상해, 폭행, 감금, 협박, 유인, 명예훼손, 모욕, 성폭력, 따돌림 등 그 유형은 성인범죄와 다를 바 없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학교폭력은 가해자 혹은 피해자의 개인적 특성, 가정, 학교 및 사회 등 복합적인 요소에 의해 발생하게 됩니다. 증가한 학교폭력에 따라 범죄 불안감에 대한 대비와 피해 학생의 심리적 치료 또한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학교폭력에 대해서는 소년법 강화 등의 제도적 측면만 주목받을 뿐 학생 개인의 치료는 덜 주목하는 것 같, 즉 교내 범죄 불안감 예방에도 충분히 힘쓸 필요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학교폭력은 우리에게 큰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학생 간 학교폭력을 없애기 위해 많은 시도가 있었지만 큰 효 있지 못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러한 학교폭력은 교내 범죄의 한 종류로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의 걱정과 불안감을 유발합니다. 교내 폭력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학생 스스로 찾아보고 싶어서 이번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학교폭력이란 천구백칠십이 년 하이데만이 처음 보고한 것으로서 주로 교실 또는 교실 외 교내 장소에서 발생하는 공격적 행동을 말합니다. 신체적 공격, 언어적 공격, 정서적 공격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합니다. 신체적 공격이란 신체적, 물리적 폭력을 가하거나 흉기 등으로 위협하거나 금품 또는 다른 물건 등을 갈취하는 그 사례로 부산 여중생 폭행 사건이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 구월 이일 부산광역시 사학 장림동에 거주하는 동자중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여학생 두 명과 당시 장림여자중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이었던 한 명, 그 외 한 명인 총 성궁중학교 이 학년 학생을 폭행하여 상해를 입힌 사건입니다. 언어적 공격이란 말로 위협하거나 협박하는 행위, 욕설, 험담, 조롱, 비웃는 행위, 모욕, 나쁜 소문을 퍼뜨리는 등 언어적으로 시행되는 모든 폭력을 의미합니다. 정서적 공격, 사이버 폭력은 나쁜 소문을 퍼뜨리거나 많은 사람 앞에서 망신을 주거나 지속적으로 귀찮게 하며 괴롭히고 흘리는 것입니다. 사이버 폭력은 그 형태가 다양합니다. 문자로 상대를 직접 험담하는 것뿐만 아니라 특정인을 비하하는 글, 이미지, 동영상 혹은 개인 신상 정보를 유포하는 행위 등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사이버 폭력은 일반 폭력과는 다른 양상을 가지므로 이에 대한 이해가 더욱 필요합니다.
대전의 고일 박모양은 동급 학생에게 사이버 불링 피해를 당했다는 사례가 있는데요. 이때 사이버 불링이란 가상 공간을 뜻하는 사이버와 집단 따돌림을 뜻하는 bullying에서 생겨난 신조어로 사이버상에서 특정인을 따돌리거나 집요하게 괴롭히는 행위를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교내 범죄로 인한 심리적 영향을 발표할 일 학년 이 반 백나영입니다. 저는 피해자가 받을 영향, 가해자가 받을 영향, 방관자가 받을 영향 세 가지로 나누어 조사를 했습니다. 우선 피해자가 받을 영향입니다. 학교 폭력은 피해 학생에게 정신적으로 좌절감, 우울감 등과 같은 부정적인 정서를 유발합니다. 이러한 정서를 효과적으로 수용하지 못한다면 우울증, 대, 대인기피증과 같은 정신과적 치료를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쉽게 집중력을 잃고 학습 능력이 저하되며 자기 파괴적이거나 공격적인 성향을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우울감, 우울감과 불안감을 달래기 위해 여러 일탈 행위를 경험하고 인터넷 중독에 이를 정도로 인터넷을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학교폭력 피해 경험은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방해하여 추후의 사회 적응 및 대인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한 피해 학생들에게 학교가 생지옥과 같은 곳이기에 등교 거부, 성적 저하 등으로 학업을 중단하기도 합니다. 이천십 년 학교폭력 피해 경험이 자살 생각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하였고 그 결과 사십팔 퍼센트가 학교폭력을 경험하였고 사십이 점 삼 퍼센트가 자살에 대한 생각을 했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이는 학교폭력 피해는 청소년의 우울과 자살 생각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최근 들어 배구선수 이재영, 이다영 자매, 배우 김동희, 박해수, 세븐틴 민규 등 학교폭력 미투가 논란이 되고 있는데 곽금주 서울대 심리학과 교수는 이에 대하여 최근 유명인들을 대상으로 한 학교폭력 폭로는 성인이 되어서까지 남는 트라우마 때문이라면서 피해자들은 과거에 겪은 억울함과 상처 등을 지금이라도 치유하고 사과받고 싶어 폭로에 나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피해 학생들의 트라우마나 상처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해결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고민수 고려대 구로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는 성장기에 겪는 학대나 폭력 경험은 정서적인 부분은 물론 뇌 발달에도 영향을 준다며 친밀하고 중요한 관계에서 폭력이 지속되면 어디든 안전하다고 느끼지 못하면서 만성적인 트라우마가 생길 수 있다. 그로 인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나 복합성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나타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로 가해자가 받을 영향입니다. 학교폭력 가해 학생은 피해 학생 못지않은 심리적인 문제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사회적 적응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본인이 저지른 행동을 떠올려 스트레스를 받고 스트레스가 쌓이면 정신병적 증상, 증상을 겪기도 합니다. 성장 과정에서 반사회적인 행위에 가담할 확률이 높아지고 본인의 행동으로 인해 초래되는 위해성에 대해 둔감해집니다. 결국 성인이 되었을 때 범죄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방관자가 받을 영향입니다. 방관자들이 받을 정신적 피해와 관련해 일반 이론, 일반 긴장 이론을 참고할 수 있는데 이 이론에 따르면 긴장은 총 세 가지 상황에서 초래됩니다. 첫째, 불평등한 대우로 인해 바람직한 목표를 성취하는 과정이 방해받을 때, 둘째, 긍정적인 자극의 제공처를 잃을 때, 셋째, 부정적인 자극을 반복하여 접할 때입니다. 긴장 유발 정도의 강도가 세거나 오래 지속되고 짧은 시간, 짧은 시간에 반복적으로 발생할수록 그런 상황을 불, 불공정하게 여기고 그런 상황에 대한 사회적 통제가 약할수록 부정적 자극에 노출된 청소년들이 긴장 상태를 경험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긴장 상태를 효과적으로 극복해내지 못한다면 정신적 후유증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천사 년 리처드 헤즐러 박사와 그레고리 젠슨 박사가 집단 괴롭힘을 목격한 대학생 칠십칠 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들이 받은 심리적 충격이 천재지변이나 생명의 위협을 경험했을 때와 비슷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의 스트레스 수준이 지진과 바-, 지진이 발생했을 때 구호활동을 펼친 경찰, 소방관 등이 받은 스트레스 수준과 비슷한 것입니다. 또한 이천십일 년 대구의 한 중학생이 학교폭력으로 인해 자살을 하였고 그 이후 대구교육청이 같은 학교의 전교생, 전교생을 조사하였습니다. 그 결과 약 십이 퍼센트 정도가 불안 증세를 겪었고 나도 왕따를 당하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친구가 고통을 받고 목숨을 끊었다는 소식을 접한 것 자체가 트라우마나 피티에스디가 될 수 있고 목격한 학생들은 말이 없어지고 구토와 소화장애, 불면증, 우울증 등 이상 증세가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범죄 행위의 심리학적 원인에 대해 발표할 이희망이라고 합니다. 먼저 심리학적 관점에서 범죄 행위와 범죄자에 대한 연구는 오래전부터 이루어져 왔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이론으로 정신분석학적 관점, 행동과학적 관점이 있습니다. 정신분석학 관점에서는 범죄 행위와 범죄자에 대한 연구 가운데 범죄만을 놓고 보았을 때 범죄자들은 이드가 강한 집단이라고 설명된다고 합니다. 타인에게 봉사하고 희생할 수 있는 슈퍼에고가 형성된 사람은 범죄와 별다른 관계가 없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행동과학적 관점에서는 범죄의 학습이라는 측면을 중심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앞에서 다룬 정신분석적인 관점보다는 인지와 학습이라는 점을 중심으로 이론의 방향을 잡고 있다고 합니다. 즉, 범죄의 유행이나 모방과 같이 타인의 것을 따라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성립되게 되는 것이라고 행동과학자들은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주제로 어떻게 관계를 파괴하는 살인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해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외계층에 대한 관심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사랑받고 관심받고 지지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관심에서 멀어지고 자신이 소외당했다고 생각되면 누구나 분노를 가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관심에 대한 인식이 확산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사회복지에 대한 지원입니다. 누구나 상담할 수 있고 누구나 심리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관계성에 대한 회복이 중요합니다. 사회적인 동물은 사회를 벗어나면 물고기가 물에서 벗어나는 것 같아, 것과 같다고 합니다. 관계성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관계성을 파괴하는 행동을 억제하는 사회 프로그램의 개발과 또한 집단활동을 통한 공동체 훈련 프로그램이 활성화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합니다. 결국은 관계가 회복되면 상대방의 관계를 지속 또는 유지하기 위해 서로 배려하게 되고 공격적 행동이 유발되더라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교내 범죄 불안감 유발 원인 및 개선안 도출에 관한 연구 중 해결 방안과 검증 및 결과 분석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사회 곳곳에서 불법 촬영이 늘어나면서 학교에도 불법 카메라가 등장하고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경찰청에 따르면 학교에서 일어난 불법 촬영은 이천십육 년 육십팔 건에서 이천십칠 년엔 백십오 건, 이천십구 년엔 백칠십오 건으로 매년 높은 비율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목할 부분은 학교에서 불법 촬영이 늘어나면서 십 대 이하의 피해자가 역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교육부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팔 년까지 초중고에서 발생한 디지털 성범죄 중 학생을 대상으로 한 행위가 약 팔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이 중에서 고등학교에서 일어난 사례가 약 육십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초등학교 불법 촬영도 약 십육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십 대 학생들이 가장 안전한 장소인 학교, 안전으로부터 보호받아야 할 학교에서마저도 디지털 성범죄에 노출되고 있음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불법 촬영의 문제는 촬영 영상이 인터넷에 유포되면 이, 삼 차 피해자로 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온라인에 퍼지게 되면 쉽게 영상을 삭제할 수 없습니다. 대법원에 따르면 사 대 강력범죄인 살인, 강도, 방화, 성폭력 중 성범죄가 차지하는 비중은 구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간 오십일 퍼센트나 폭증했습니다. 경찰대학 치안정책연구소는 치안전망 이천이십일을 통해 코로나십구 이후 외부활동과 대인접촉 감소의 영향으로 전통적인 방식의 성범죄는 감소하겠지만 통신매체를 이용한 디지털 성범죄는 증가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학교 내 불법 촬영 범죄가 잇따르자 교육부는 그 대책 중 하나로 카메라 불시 점검 정책을 제시하였습니다. 지역 공공기관과 협조해 학교 내 불법 촬영 카메라 설치 여부를 일 년에 이 회 이상 불시에 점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전에 진행되었던 교내 불법 촬영 카메라 전수 점검 상황을 고려하면 실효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의 이천이십 년 학교 화장실 불법 촬영 카메라 점검 현황에 따르면 지난해 칠월, 팔월 시행된 학교 화장실 불법 촬영의 점검에 있어서 정부가 마련한 공중화장실 불법 촬영 점검 매뉴얼이 제대로 활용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매뉴얼에는 집중점검 시에는 지자체, 경찰, 공공기관, 시민단체 등으로 합동점검반 구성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황은 서울 열한 개 교육지원청 중 네 개의 지원청이 학교 자체 인력이나 은퇴 교원만으로 당시 점검을 진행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경찰, 자치구, 민간 보안업체 인원이 참여한 다른 지원청 관할 학교에 달리 상대적으로 전문성이 떨어지는 인원으로 점검을 시행한 것입니다. 강원도교육청도 점검 담당자로 각급 학교 인력을 지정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점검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구성 인원의 전문성을 강조하였습니다. 성범죄 사건은 피해자로 하여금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주기 마련입니다. 정신적, 신체적으로 미성숙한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미성년자 성범죄의 경우 피해자는 성인이 되어서도 사건의 정신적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죄질이 무겁기 때문에 일반적인 경우보다 사회적인 인식이 좋지 못하고 처벌 또한 강력하게 내려지고 있습니다. 이 경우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별도의 처벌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강제추행에서는 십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명시하고 있지만 십삼 세 미만의 아동을 대상으로 한 추행의 경우 오 년 이상의 유기징역만을 두고 있는 것으로 보아도 얼마나 엄격한 사안으로 다루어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미성년자임을 모른 상태에서 사건이 발생했다 하여도 이 부분이 증명되지 않는다면 높은 처벌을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최근 교내 화장실에 불법 카메라를 설치해 실형을 받고 직위해제의 조치를 받는 사건들이 증가하면서 징계 수위에 대해서도 더 높여야 한다는 의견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사건의 고의성을 여부를 떠나 빠르게 대처를 하는 것이 빠른 결과를 도달할 수 있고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는 특성상 이 차 피해가 양산될 가능성이 있는 만큼 피해자들의 빠른 신고가 필요합니다. 디지털 성범죄 처벌을 받게 될 위험에 놓여진 경우 혐의를 받은 영상이나 사진을 삭제하고 혐의에 대한 부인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공간에서 자료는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으며 삭제와 간단한 행위만으로 흔적을 지울 수 없고 복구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복구를 통해 이러한 행위가 밝혀진다면 증거인멸을 하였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가중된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난해 엔번방 등의 사건을 통해 이런 불법 촬영물이 온라인상에서 흔하게 거래되고 유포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부도 본 사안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관련 법안의 개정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로 성적 수치심이나 모멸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대상의 신체를 그 의사에 반하여 찍게 되면 성립합니다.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는 무거운 중죄입니다. 찍을 당시에는 동의했더라도 사후에 동의 없이 영상이나 그 복제물을 퍼뜨리게 되면 같은 형량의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런 성착취물은 소지하거나 시청하는 것만으로도 형상제재를 받고 있습니다. 영국 정부가 지난해 그루밍 등 최신 성범죄를 반영한 개정 성교육 가이드라인을 내 영국 정부가 지난해 그루밍 등 최신 성범죄를 반영한 개정 성교육 가이드라인을 내놓은 것과 달리 우리나라 성교육 표준안 내용은 제자리에 머물고 있습니다. 성교육 표준안은 디지털 성범죄 예방에 한계가 있다는 지적 외에도 성차별을 강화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고 현실과 동떨어진 대처법을 제시하고 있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학교보건법과 교육부 지침에 따라 학년별로 연간 열다섯 시간씩 성교육이 실시되기는 하지만 내실이 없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보건교과를 선택하지 않은 학교라면 생물, 체육, 창의적 체험활동 수업에서 성교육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전문교사가 아닌 일반교사가 가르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서울의 한 고등학교 교사는 창체 시간에 학생들에게 성교육 예방자료를 나눠주고 읽는 것으로 교육을 대체하는 경우가 있다면서 수업이 입시 위주인 탓에 성교육이 형식적으로 이뤄지지 않다고 지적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교내 범죄 불안감의 심리적 개선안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심리적 개선안의 필요성은 학교 폭력과 같은 교내 범죄의 증가함에 따라 학생, 교사의 불안감도 더욱 증가하고 있습니다. 불안감 해결을 위해서는 제도적인 대책만큼이나 상담과 같은 심리적 대책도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불안감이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고 쌓아두면 심리적 질환을 넘어 몸의 질병으로도 이어지므로 불안감 해결 대책이 필요합니다. 해결 대책으로는 제도적인 대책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대책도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교내 범죄로 인한 불안감을 해결하기 위해서 학교에서는 전문 상담교사와 상담시설을 배치하고 교내 상담사에게 전문적인 심리상담 교육을 시켜야 합니다. 또한 모두에게 지속적인 교내 범죄에 대한 교육을 시행해야 합니다. 심리적인 대책으로는 심리상담과 심리치료가 있습니다. 심리상담은 교내 범죄의 증가로 불안을 느끼며 심리적으로 문제가 생겨서 상담과 치료가 필요한 학생, 교사, 학부모를 상대로 교내 전문 상담 교사를 통한 심리상담을 받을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또한 교외의 전문적인 상담시설에 전문적인 상담과 치료를 받을 수 있게 합니다. 교내 범죄가 발생했을 시에는 학폭위 절차에 따라 피해자와 가해자 양측의 사실을 알리고 교육청에 보고해야 합니다. 피해 학생에게는 학교 내의 상담교사나 외부의 상담 전문가를 통해 심리상담 및 조언을 받을 수 있게 합니다. 또한 피해 학생의 적응을 위한 상담 및 치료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가해 학생도 전문시설에서 선도 조치와 함께 심리상담과 치료를 받게 합니다. 상담은 학교폭력의 예방과 불안의 해결을 중심으로 하지만 학생들의 새 출발과 발전에도 많은 부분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진행할 때는 학생의 입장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자세로 임해야 합니다. 또한 교내 범죄 피해 학생의 경우 그 학생을 안심시키고 편하게 상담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또래 상담 같은 것을 운영하여 교내에 불안감을 가지고 생활하는 사람이 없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폭력 가해 학생은 피해 학생 못지않은 심각한 심리적인 문제를 경험하고 이로 인해 사회적 적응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본인이 저지른 행동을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느끼고 스트레스가 쌓이면 복합적인 정신병적 증상을 겪게 됩니다. 또한 성장 과정에서 반사회적인 행위에 가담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학교 폭력에 노출된 청소년이 정신적 피해를 겪는 과정과 관련해 이러한 부정적인 자극에 노출된 청소년들은 일종의 긴장 상태를 경험하게 되고 이러한 긴장 상태를 효과적으로 극복해내지 못할 경우 정신적 후유증을 경험하게 됩니다. 교내 범죄로 인한 불안감을 심리적인 대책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학교 내에서부터 해결책을 실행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학교 내에 전문 상담 교사와 상담 시설이 배치되어야 하고 교내 상담사에게 전문적인 심리 상담 교육을 받게 해야 합니다. 또한 교내 범죄 불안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교내 범죄를 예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심리 상담을 하기 전에 심리 테스트와 같은 진단 검사를 통해 내담자들의 심리 상태를 자세하게 분석하여 각 사람에게 맞는 상담 방, 방법을 연구하면 더 효율적이고 전문적인 상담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심리 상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심리 치료들을 통해서도 불안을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내에서는 학생들과 교사들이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을 요청하고 상담할 수 있게 편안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조성해야 하며 불안 증세를 보이는 학생, 교사에게 상담을 권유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그들의 마음을 치료하고 위로하, 위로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이상 발표를 맡은 한유진, 엄채윤, 이희망, 백나영, 김채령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